야, 오늘은 장파나이트 드디어 집회 열심히 모았다.
안녕하세요.
가자! 제가 지금 흥분한 상태거든요. 왕눈에서
<laughs>
떴습니다. 짱 멋있어.
네?
제가 우와, 이거 아래에서 나온 건데 우와 대박. 야, 1800 2000 가자. 2000. 야, 2000 됐어 벌써. 야, 아, 오케이.
야라니요.
2000 됐다. 예.
화가 납니다.
화가 난다요. 난다요. 오케이. 짱 좋은 거 어떻대? 예, 예.
네, 장파나이트를 얻었고 좋겠네요. 이제 애플파이트 하러 들어오세요.
싫어요.
네?
그냥 하기 싫어졌어요. 갑자기. 파오리 한 마리 버릴게요. 왠 줄 알아요? 너무 좋은 게 생겨서요. <laughs> 야, 이거 미션을 몇 번을 해야 되는데. 이렇게 좋은 게 생겼네.
애플파이트 들어오실 건가요?
안 들어와요.
들어온다고 하면 뭐든지 다 할게요.
안 해. 애플파리 네스트. 이렇게 오늘은 장파나이트를 만들어 봤는데요.
아주 재밌었다면 빵구 껴주세요. <laughs>
망구를 왜 껴? 이게 2800까지 된다고 카메님이 써봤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보거든요. 좋겠다. 왕왕 저도 좋겠다 했는데 이런 날이 오는군요. 예!
안 좋겠군요.
예!
여러분, 맞죠?
챙둥어리 포켓몬. 와, 9km 갖고 얻었는데.
저런 거. 저도 저거 얻었는데.
아, 잡은 거구나. 부산광역시 9km 걸었다.
말하지 마세요, 저희 집.
아, 근데 개체값은 좀 낮네요. 2입니다. 개체값은 이별이네요. 하... 드디어 이 녀석을 얻었습니다. <laughs>
사람이 이상해졌어요, 여러분. 절대 이거 만들지 마세요. 만드시면 진짜 저 옆에 있는 사람처럼 변해요.
아삭 아삭 씹어 먹으세요. 청둥오리님. 이거나 먹어. 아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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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. 너무 좋아. 이거나 먹어. 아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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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. 맛있다.
얼른 와서 사과 먹어요.
같이 여기서 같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나올지, 얼마나 작을지. 띵 나오거라. 나왔다. 나왔습니다. 아주 멋져. 아주 멋져. 장동어리 포켓몬. 창파나이트를 드디어 얻었다. 얘를 도감에서 찾아보겠습니다. 창둥어리 포켓몬이 뭐냐? 뭐예요? 가라르 모습 파오리. 가라르 파오리.
애플파이트 다 만들었다. 우와.
와우, 대박.
카멘도 아니고 와우 쓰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, 갑니다. 와우. 1호띵! 아, 1호띵은 안 뜨네요. 운이 좋아. 하루 종일 운이 좋을 수가 없네요. 아, 일단 왕눈에는 도파리가 있긴 한데 1호띠가 아니어서.
카멘은 운 좋은데.
제 1호 가는 김에 1호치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1호치가 아주 많거든요.
애플파이트. 네, 지금 저 사람은 저 약속을 안 지키고 있어요.
2, 다른,
나빠요. 저 사람이랑 약속하지 절대 마세요.
아, 맞아요. 전 녀석이랑 약속하시면 안 돼요.
맞아요. 저 사람이랑 약속하시면
오, 1호치 진짜 짱 많습니다. 이 정도 많은 건가요?
10짜리.
카멘보다는 적지만.
저도 당했지만요.
아, 이 녀석은 파르빗 토끼 포켓몬. 나는 개구마루가 있다구. 개구마루 도동. 도등 개구. 개굴. 역시 해도 안 되네요. 개구마루.
애플파이.
오, 멋있다. 창파나이트. 와.
네, 저희 집에는 애플파이틀과
애플파이트가 뭔가요?
몸으로 밀쳐서 상대방을 없애는 거죠.
안 할래요.
애플파이틀과 점프맵, 고문실이 있다고요.
안 해요, 그냥.
사칭? 사칭 구별하세요. <laughs> 야.
사칭할 수가 없습니다.
왜요? 제 동영상도 있거든요. 이거 내가 여기에 대놓고 홍보해볼까?
으흐. 그럼 안녕.